워킹인데, 씨.
어? 7분.
왜?
형님, 누가 갑자기 PG5 사준대요.
어.
그러면은 형님은 근데 PG5 사겠어요? 아니면 뭐 다른 거 그냥 뭐 약간 농구 용품은 용구로 사겠어요?
그냥 농구화 사겠는데?
농구화요?
네가 뭐 어디가 아파갖고 보호대나 뭐 이런 게 필요한 게 아니다.
약간 옷 같은 거예요. 별로예요.
옷은 유니폼도 있고 그런데 아니면 평소에 입고 댕길 옷을 사달라면 몰라.
약간 조단 맨투맨 같은 거예요.
어, 그러면 몰라. 그게 아니고서야는 농구하지.
농구화 사기였네. 7분이 대회 룰에 맞춘 거예요.
사람이 많았어.
야, 씨, 앞선 수비 아무도 안 하네. 저 팀. 못하겠다. 수재님도 그렇고, 지금. 니도, 씨.
저는 지금 열심히 하는데 잘 안 되네요.
어디가 있노, 씨. 열심히만 하면 되나, 잘해야지. 씨. 성체임 계속 돌리고, 씨. 한 번 이렇게 탁 받치고 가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자동은 자동만.
그러니까 어중간해서 파울 보일 것 같아요.
아니지, 파울을 벌리더라도 일단은 몸을 갖다 대야지.
가슴요.
그래.
다음 쿼터 때 갈게요.
야, 아무것도 안 하면은 만다 서 있노?
<laughs>
반칙이라도 하면은 이해를 한다.
저는 약간 차라리 경로라도 막겠다 약간 이런 마인드였는데.
아니지. 야, 앞에서 자기가 반칙이라도 하면 임마가 수비하다가 반칙한 거랑 그냥 뭣도 모르고 반칙한 거랑 표가 나잖아. 니는 그냥 열어줘. 그럼 뭐 4명하고 5명하고 싸우는 거지. 필요 없다, 이가. 니 속공만 하려고 경기하는 건 아니다, 이가. 이게 미식축구다, 이거, 씨.
카운트예요?
아,
카운트요?
맞잖아. 방금도 동기라 앞에서 조금만 막아줘도 슛 하기 전에 반칙을 할 수 있잖아. 다 뚫리니까. 이제 모션 들어갔는데 반칙하면 뭐하노? 카운트지. 반칙을 하려면 아싸리 먼저 끝내라 하잖아.
원래 좀 하려면
점프볼! 어디 먼저 했지? 그럼 너 공이네.
점프를 몇 초 해야 돼요?
아니야. 아, 14초야, 14초.
역시 공은 가위가 제일 좋아요. 자존심이
줘야 되는데. 강대 줘야 돼. 방금 딱 강대 줘야 되는데. 안 줬어. 안 보이는 거라.
아, 나 요즘 NBA를 너무 많이 봤네. alley-oop 할 줄 알았다.
방금은 원 딱 칠 때 강대 바로 줬으면 강대 노마크다.
어휴, 왼쪽 대각에서 움직인다.
아.
바로 간다.
그러니까 성주이가 유튜브 보면 한 템포씩 늦어. 패스가 한 템포씩 늦어. 촬영한 거 딱 보고 있으면. 아, 저진이 딱 원 딱 드리블 쳤을 때 패스하면 딱 좋은데.
아까 전에 우리 한번 경기할 때 그거 맞잖아요.
원, 투, 투 딱 주니까 힘들지.
이게 흐름의 템포가 있는데. 그러니까 아싸리 방금은 승준이가 혼자 하는 게 맞아.
아까 그 미스매치 했잖아요.
어. 아니 그 전에
아.
혼자 해야 돼.
근데 무릎 보드 이제 안 차시는 거예요?
안 차보려고 계속 차니까 너무 몸이 둔해져서.
그럼 아프면 어떡해요?
안 아플라고 지금 테이핑도 하고 그러잖아. 응. 네 친구가.